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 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로라. 아멘. 혹시 어, 병든 자가 있으십니까? 혹시 아픈 자가 있으세요? 어, 오늘 여러분 아프신 곳을 또 편찮으신 곳을, 혹시 머리가 아프신 분들, 어, 그리고 어, 수년 동안 이렇게 아, 너무 아파서 어, 치유가 필요하신 분들, 오늘 십, 십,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셨다. 그래서 뭐라고요? 말씀으로. 그 말씀이 어디 있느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그 아픈 부분들을 만지시고 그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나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주옵소서. 여러분 그 고백 여러분 이 시간 할 때 동일한 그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부분들을 만지세요. 그리고 그 부분들을 하나님 나의 연약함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한 것을 하나님 담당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 병을 짊어주십시오. 라고 여러분 고백하는 이 시간 되기를, 그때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셨다.
아, 여러분 오늘 그런 치유의 일들이 동시에 일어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큰 영향을 받고 있는데도 어떤 것에 많은 환경적인 것, 상황적인 것, 사람에 의해서 큰 영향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무속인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고대 근동부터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북한에서는 이 무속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칠 장, 십구 장에서도 사람들이 돈을 내는 데가 어디냐면 이 무속인들이었습니다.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심지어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회복되고 치유되고 하니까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이들을 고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바울과 실라가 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그렇죠? 또 거기서 구원의 역사가 얼마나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셨는지 감옥에서조차도, 그죠? 다른 건 뭐 말한 게 있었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야. 저 귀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저 신이, 저 사람 붙어있는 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야. 이 말했는데 정말 치유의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도 한번 보세요. 그죠? 들어가서 사마리아 땅에 들어갔더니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시달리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였냐? 귀신이요, 사람 등 뒤에 이렇게 타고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 그 등 뒤에다가 얘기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라고 했더니 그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니라. 여러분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서도 요 귀신이 어디가 집이냐? 사람 속이다 그랬습니다. 무덤이 집이 아니라 사람 속이다. 사람 안이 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전혀 모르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무속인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기 위해서 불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죠? 우리에게 이런 힘, 이런 권세를 주시고자 우리를 어, 불렀다라고 하십니다. 실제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셨다라고 마가복음, 마태복음에는 수많은 수많은 장들에서 나타나잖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그 병 가운데 시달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진짜입니다. 너무나 많아서 이것조차도 내가 이겨낼 수 없을 만큼 힘겨워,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병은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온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사야의 예언하신 대로 우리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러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아픈 사람들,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 있을 것입니다. 정말 그 사람 뒤에서 기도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라니까요. 오늘 너에게 그 아픈 부분들을 치유하셨다. 누가? 그리스도께서 이 시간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것을 치유하셨다라고 여러분 담대하게 선포해 주십시오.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는 것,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를 알 때 흑암이 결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인간은 사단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이 언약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너희를 위하여 방주를 만든다 이랬거든요. 하나님이 바, 어, 그 노아 자신에게 노아 너와 너의 가족들을 위하여 이랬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애굽에 아닌 흑암에 갇혀 있을 때에 피제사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바벨론에 포로되어 있을 문제가 아니, 포로, 포로된 게 문제가 아니라 모든 영혼이 포로되어 있기 때문에 임마누엘의 축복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로마가 아닌 흑암의 권세에 속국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만, 그리스도만 되어질 때 끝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이 뭐냐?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흑암을 결박하기 위함입니다. 흑암의 권세를 우리가 이길 수가 없다니까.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잘 보면은요, 문제가 더 큰 문제를 붙잡게 되어 있다니까. 상황이 더 커 보인다. 상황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계속 오직이라고 말하겠어요? 문제와 상황보다 그리스도를 붙잡으라는 얘기인 거 아니겠습니까? 문제가 더 커 보이면은 불신자들은 문제가 더 커 보여요. 상황이 더 커 보이기 때문에 계속 그 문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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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로 나오는 것이지만, 우리는 그 문제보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진 그리스도만 보여질 때 그 문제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무도 행할 수 없는 것, 그리스도를 누릴 때 나의 현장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누리는 순간부터 나의 현장에 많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이 누구였냐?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속인과 점술하는 귀신 들린 자와 우상숭배로 병든 자를 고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에 여기에 바로 이 시대를 바꾸는 삼, 삼 현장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누릴 때 나의 현장에 역사하는 것이다. 여러분, 가는 곳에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가 예수 이름 앞에 결박되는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장, 사도행전 십육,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의 그 권세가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결박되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구 장, 십일 장이 예수 이름 앞에 꺾여지는, 여러분, 그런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뒤돌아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 문제가 사람들에게 얽히고 설켜가지고 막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요. 이거 어떻게 풀지? 근데 우리도 동일하게 그래, 아이고 어렵겠다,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야, 힘겹겠다, 고생한다, 억울하겠다. 지금 그렇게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요. 이걸 어떻게 빼야 될지 몰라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몰라서, 하, 하나의 문제면 되겠지만 이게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문제를 막, 뭐 몸, 몸의 문제도 오게 되고, 정신에도 문제가 오게 되고, 자녀의 문제가 오게 되고, 경제의 문제가 오게 되고, 내 삶의 문제가 오게 되고, 이게 막 얽혀가지고 어떻게 풀어야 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문제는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꺾일지어다. 여러분 정말 해주세요. 얘기, 여러분이 뒤에서 얘기를 해줘야지 그 문제가 진짜 하나만 탁 풀면은 자라락 풀려지는 그것이 여러분 현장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무도 줄 수 없는 것, 여러분 그리스도로 여러분 충만해질 때 시대가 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충만할 때 시대가 변하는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귀신을 쫓아낼 것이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위에서 주시는 능력을 사람들을 살려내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것, 아무도 행할 수 없는 것, 아무도 줄 수 없는 것을 에 대한 그리스도의 이유를 알고 흑암이 결박되는, 그리스도를 누릴 때 나의 현장에 역사하는, 그리스도로 충만할 때 시대를 변화시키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고백하지만 여러분 아픈 부분들 있으십니까? 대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말씀으로, 예수님도 말씀으로 그 귀신을 쫓아내고 그 병든 자들을 치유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아픈 부분들 여러분의 손에 권세를 하나님 주셨사오니 여러분 먼저 증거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내 아픈 부분이 있습니다. 난 머리가 맨날 아픕니다. 나는 다리가 아픕니다. 나는 허리가 아픕니다. 하나님, 나 너무 눌려 있습니다. 난 계속 시달립니다. 이렇게 이런 상태로 내가 뛰어다닐 수가 없습니다. 복음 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의 이 부분들을, 나의 아픈 부분들을 하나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이 병을 주님이 십자가에 같이 짊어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맡겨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시잖아요. 다 여러분 맡기세요. 주님 겁니다. 이거 내 거 아니잖아요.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나를 정말 참 자유함을 누리는, 참 기쁨을 누리는, 나의 질병까지도 주님 맡아주십시오. 아, 어떻게 그 주님께 내가 병든 거를 갖다 내놓습니까? 아니에요. 가지고 오라 하지 않았습니까? 주님께 던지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친히 병든 것을 짊어지셨도다. 하나님, 우리의 아픈 부분, 우리의 연약한 부분, 치유가 필요한 부분들 하나님 주님께 맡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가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그리스도 일을 하신 예수께 모든 것을 넘깁니다. 하나님, 이것을 맡아주세요. 이 부분들을 하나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이 부분들, 이 부분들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치유의 일들이 일어난 시간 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